어, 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. 어저께 거의 열두 시 다 돼서 아, 청국장, 아니 청국장이 아니야. 이거 등갈비. 등갈비 찜해서 먹고, 어. 아, 이거 좀 갖다 놔야 돼. 아, 등갈비 찜해서 먹고, 어, 아이고, 이거 뭐, 뭐 줄은 것 같은데? 물을 좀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가만있어. 아니, 어제 그, 우리 여기 송탄에, 어제 송탄에, 어, 장날이었어요. 내가 이제 장날인 걸 잘 몰라갖고, 오 일인가? 사 일인가 근데 보니까 어제 사 일인 거예요. 사 일이라서 내가 한 여섯 시 한, 원래 일곱 시 반에 그 퇴근인데, 여섯 시 한 오십 분쯤에 퇴근을 했어요. 빨리 가서 묵을 사야겠다. 뭐 이런 생각에. 묵을 사야겠다 하고 이런 생각에, 어, 이거 뭐가 떨어진 거 아니야? 어. 그래갖고 퇴근해서 열나 달려갖고 왔더니 파장이야, 파장. 묵집도 파장이고 다 끝났어. 아, 진짜. 그래서 어, 내일 먹을 게 없잖아. 내일 먹을 게. 오늘, 오늘 먹을 게 없잖아. 그래갖고 내가, 어, 등갈비, 등갈비 해놓은 거. 등갈비가 큰 거랬나? 두 개라서 얼마큼 남았는지 잘 모르겠네. 한번 봐야겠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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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한번 봐야겠어요. 아, 두 개 다 했네. 요거 하나 남았네, 등갈비가. 다 했네요. 닭고기도 이만큼 남았어요. 어제 닭도리탕에서 어제 먹었었는데. 아, 그랬구나. 그래. 네, 어제 장날인데, 아, 진짜 그 뭘로. 그래갖고 좀 일찍 퇴근해갖고 묵 살려고 <laughs> 일찍 퇴근했는데, 일찍 퇴근했는데 장은 다 파했어. 오니까 한, 장이 몇 시에 파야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, 한 일곱 시면 파나 보다. 내가, 어, 일곱 시까지는 와야 장날에 살 수 있는데, 어, 사지 못한 거예요. 그래갖고 등갈비, 어, 등갈비 두 개 다 했네. 그러면, 음, 괜찮네. 그래서 이제 어제 먹어보니까 괜찮았어요. 괜찮고 수박이 갑자기 그렇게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나 뭐 하지도 않았는데 어제 이게 수박을 잘라놓은 게 수박 잘라놓은 게 좀 많았었어요. 어제 어디야 좀 많았었는데 어 근데 어 어제 이만큼 먹었어요. 이만큼 먹었어. 그러니까 아침에 보니까 이백 몇이야. 수박이 그렇게 높진 않네. 이게 많이 먹었는데 이백 많이 먹었는데 이백십오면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, 근데 카메라가 약간 이상하네. 약간 귀신대가리 같으네. 어. 아이, 어제 장날이라고 하죠. 아, 우리 가게에서 여기 우리 집까지 오려면 삼십 분 걸리는데, 음, 아, 어제 몇 시쯤 저 수박을 먹었지? 자다 일어나가지고. 그걸 모르겠네. 몇 시쯤 먹었는지. 아, 아이고, 이거 뜨거운 게 있었는데. 아, 아고. 아니, 뭐야. 어제 그래갖고 시장 장 못 보고 오이 살라 했어, 오이. 근데 다 끝났어. 그러니까 장이 한 일곱 시면 다 끝나가지고, 아이씨, 괜히 일찍 닫고 그냥 그거를 어제 장날인 걸 알았으면 아침에 들려갖고 내가 아침에, 아침에, 아침에 내가 그 사가지고 갔을 텐데. 콩국물도 사려고 그랬는데. 그래서 콩국수도 해 먹고 오이 넣고 그러려고 그랬었어요. 근데 느닷없이 뭐 잘 됐어. 이거 등갈비 했으니까. 맛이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. 맛이 그런대로. 아, 없네? 음, 커피물이 없어.
아, 어? 되나? 어. 어제 몇 시간을 만든지 모르겠어. 한 두 시간은 만든 것 같아요. 내가 보니까 한 두 시간은. 두 시간은 만든 것 같아. 아, 커피를 일단 마시고. 아, 정신을 못 차리네. 아, 오늘은 꼭 내 동생 그 김 사는데 김 비속 사야 돼. 그냥 꽃장 가면 안 돼. 아, 뭐를 하느라고 어제 그렇게 했지? 가만 있어보자. 아, 그 남아있긴 남아있구나. 어. 아니, 이거 씻어야 돼. 이런 거. 아니, 앞치마도 있었는데. 아, 어제. 아니, 이 앞치마도, 앞치마도 사놓은 게 있었었는데, 이런 거. 앞치마도 이렇게 사놓은 거 있었었는데, 아니, 어제 하얀 옷을 입고, 어? 아니, 하여튼 나는 이 하얀 옷을 입고, 이 하얀 옷을 입고, 얼마나 많이 튀겼는지 잘 보이네? 아주 뭐 사방팔방이 튀어가지고 이제 손으로 이제 대놓고 빨아야 돼. 아, 진짜 하얀 옷을 이렇게 참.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근데 가만 보면, 가만 보면, 아이고, 진짜 가만 보면 미쳤어. 아니, 그렇게 하얀 옷 입으면 얼른 이걸 걸쳐가지고 걸쳐가지고 얼른 입으면 되는데, 이렇게 어? 입으면 되는데 왜 안 입고 저는 저 멀쩡한 어 옷을 입어. 저거 해봐야 되나? 하여튼 미쳤다고.
아유, 뭐 하는지 모르겠네. 아유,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정신이 하나도 없고 카메라가 좀, 좀, 좀 이상해. 뭐 어쩔 수 없지 뭐. 아유. 나중에 차분히 어떻게 되는지 한번, 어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, 이거, 어, 이불도 켜있네? 어, 불이 켜있어서 그런가? 아니, 아침에도 좀 이상했어. 음, 일단 어제는 퇴근을 일찍 했다는. 어, 그렇지만 장날에 나오려고 그랬는데 장날도 나오지 못했어. 장날도 보지 못하고 묵도 못 사고. 아, 청포묵이 맛있어. 청포묵을 사가지고 무쳐 먹고, 어, 또 콩물도 사다가 콩국수도 해 먹고 그러려고 그랬었는데 아무것도 못했어요. 아무것도. 괜히 퇴근만 일찍 했어요. 그런 바람에 뭐 어제 김치찌개도 했지만 김치찌개 이게 너무 많이 줄었는데? 응. 김치찌개야 김치찜이야. 더 이상 물을 많이 넣을 필요는 없는 것 같다. 그냥 갈비만 먹으면 되는 거니까. 갈비랑 김치랑 먹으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물을 줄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아이고. 아이고, 이거는 또 왜 키고 말이야. 이건 또 왜 껐어? 어, 잠깐만. 내가 이백 몇이었지? 이백 몇이면 이백을, 이백을 사를 넣어야겠구나. 어, 어. 수박을 좀 잘라서 우리 딸내미들 좀 갖다 줘야 되는데. 음, 걔네가 많이 먹질 않아. 그래서 조금 갖다 주는 게 나아. 아, 커피를. 아, 아, 커피 향이. 아이고, 너무 좋네. 아, 커피 향이 너무 좋습니다. 오늘 날씨 끝내주는데? 아, 끝내준 날씨야. 어, 어, 끝내준 날씨야. 가만히 있어봐. 끝내준 날씨야. 선크림 발라야 돼. 선크림을 발라줍시다.
선크림을 발라야 됩니다. 동쪽에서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. 요즘 해가 일찍 진죠. 아, 피곤합니다. 아주. 아, 손 닦아야지. 과자를 또 먹어야 되니까. 아, 아이 귀찮아, 귀찮아. 아, 저 옷을 어떡하지 저거. 아이씨. 아, 어제 이빨 닦느라고 이걸 아프게 해놨더니 내일 다 편하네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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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쨌든 오늘의 오늘의 생존일기는 뭐 어저께 다 했다는, 어저께 다 해서 아이고 이건 뭐야 또 어? 어?